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오늘은 예배하는 날, 우리 함께 찬양해.
이제 다 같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깨닫게 해주시고 매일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 약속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퀴즈를 하나 준비했어요. 설명을 잘 듣고 이 사람이 누군지 맞춰보세요. 이 사람은 독일의 작곡가예요. 음악가 집안에서 태어나 일찍부터 음악 교육을 받았어요. 또 교회에서 음악가로 활동하며 매주 예배를 위해 곡을 작곡했답니다. 이 사람은 평생 천이백 개의 곡을 작곡했어요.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과 같은 유명한 작곡가들도 모두 이 사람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래서 음악의 아버지로 불린답니다. 누구일까요? 그의 이름은 바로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예요. 많은 곡을 작곡한 바흐의 악보에는 특별한 서명이 있어요. 바로 제이제이와 에스디지라는 표시예요. 제이제이는 예수 유바에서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예수여 도우소서라는 뜻이에요.
에스디지는 Soli Deo Gloria에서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오직 주께 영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답니다. 아마도 바흐는 그가 작곡한 한 곡 한 곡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완성됐음을 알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처럼 그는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자신의 이름을 자랑하고 알리려고 하는 것과는 매우 다른 모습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자랑하고 알리고 싶어 하거든요. 오늘 말씀에도 자신의 이름을 높이는데 힘썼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과연 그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데 성공했을까요? 그 사람들을 만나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영차, 영차! 이곳에서 열심히 탑을 쌓는 사람들이 있어요. 햇빛이 쨍쨍 내리쬐어 땀이 흐르는 날씨에도 그들은 지칠 줄 모르고 힘을 내어 탑을 쌓고 있어요. 그들이 이처럼 열심히 탑을 쌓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모이자, 모이자, 모두 모여! 도시를 세우고 사람들이 우러러볼 만한 높은 탑을 만들자. 우리의 이름을 세상 모두가 알게 하는 거야. 그래, 좋아! 우리의 이름이 온 세상에 유명해질 거야. 그들은 흩어지지 않고 똘똘 뭉쳐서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탑을 쌓으려고 했어요. 굽자, 굽자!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멋있게 쌓자. 그들은 울퉁불퉁한 돌 대신 단단한 벽돌을 빚어 차곡차곡 탑을 쌓았어요. 또 끈적끈적한 역청을 벽돌에 발라 탑을 더욱 튼튼하게 했죠. 우리가 쌓은 탑을 봐. 어디에서도 이렇게 대단한 탑을 본 적이 없어. 우리끼리 뭉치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야. 그들이 쌓은 탑은 하루가 다르게 높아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후 아담과 하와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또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 번성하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사람들과 생명들이 흩어져 번성하고 가득하기를 바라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높은 탑을 쌓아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어요. 오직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고 알리기 위해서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보다 자신들의 이름을 알리는 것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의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을 가리켜 불순종이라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짓고 있는 도시와 탑을 보시려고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내려오셨어요. 사람들이 아무리 높게 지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주 작은 성에 불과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탑을 쌓고 있는 사람들을 보시고 그들을 온 땅에 흩으시기로 결심하셨어요. 창세기 십일 장 칠 절 하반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거기에서 하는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을 다양하게 흩으셨어요. 그러자 사람들은 더 이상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하게 되었어요. 벽돌을 만드는 사람, 역청을 바르는 사람, 또 벽돌을 쌓아 올리는 사람들이 서로 서로 다른 말을 하니 더 이상 탑을 척척 쌓아 올릴 수가 없게 되었죠. 결국 그들은 정성 들여 일구었던 도시와 탑 쌓기를 멈추고 온 땅에 흩어지게 되었어요. 이후 그곳을 바벨이라 불렀어요. 바벨이란 혼잡, 복잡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곳으로부터 온 세상의 말을 혼잡하게 하셨다고 하여 그렇게 불리게 되었죠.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세로 살아야 해요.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 가운데 흩어져 세상을 돌보며 살아야 하지요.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분의 뜻대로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달리 흩어져 살지 않기 위해 바벨탑을 쌓았죠. 바벨탑 사건을 기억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해요. 둘째로, 우리의 이름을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해야 해요. 하나님보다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싶어하는 교만한 마음이 결국 바벨탑을 쌓는 계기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는 사람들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반면에 말씀을 시작하며 이야기한 바흐는 노래를 지을 때마다 특별한 서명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어요. 자신의 곡이 유명해지고 궁정의 음악가가 되었을 때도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렸죠. 우리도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해요. 말씀을 마무리하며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고 함께 다짐하면 좋겠어요. 때로 자신의 능력을 뽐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옆에 앉은 친구보다 시험 점수가 좋을 때 우쭐하는 마음이 들곤 하죠. 또 모든 친구들이 나를 좋아할 때 최고가 된 것 같은 기분도 들어요. 하지만 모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교만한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불순종한 모습이에요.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이름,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며 찬양하기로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하나님, 오늘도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바벨탑 이야기를 통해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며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교만하여져서 마음속에 높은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우리 안에 바벨탑을 무너뜨려 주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고 찬양하며 예배하기 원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